사라진 예수님. 이스라엘의 명절인 유월절이 돌아왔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탈출한 날을 기념하는 날이야. 하나님이 죽음의 재앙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주신 것을 말이야. 유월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 성전에 갔어. 12살이 된 예수님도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예루살렘으로 향했지. 예수님이 사시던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는 며칠 동안 걸어가야 하는 먼 길이었어. 와, 정말 아름답다. 예수님은 웅장한 성전의 모습에 감탄하며 올라갔어. 유월절 기간 동안 예수님은 성전에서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질문도 했지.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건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열심히 대화하고 토론하며 성전에서 지냈단다. 유월절이 끝나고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어. 그런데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거야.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이 친구들이나 친척들 사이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길을 떠났어. 하지만 저녁이 되어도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어. 예수야! 예수야! 저기 혹시 우리 예수 보지 못했나요? 요셉과 마리아는 만나는 사람마다 붙잡고 물어보았지만 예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할 수 없이 다시 발걸음을 돌려 예루살렘으로 갔지. 예루살렘 곳곳을 아무리 찾아다녀도 예수님이 없는 거야. 그런데 3일 만에 예수님을 간신히 찾을 수 있었어. 과연 예수님은 어디에 있었을까? 그곳은 바로 성전이었어. 예수님은 성전에서 선생님과 함께 앉아서 성경에 대해 묻기도 하고 대답하기도 했어. 예수님이 얼마나 총명했는지 예수님의 대답을 듣는 사람은 모두 감탄했고 요셉과 마리아도 놀라워했어. 예수야, 왜 아직까지 여기 있는 거니? 우리가 얼마나 걱정한 줄 아니? 너를 찾으려고 여기저기 찾아 헤맸단다. 제가 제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모르셨나요? 마리아는 이 대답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마음에 간직해 두었지. 나사렛으로 돌아온 예수님은 더 지혜롭고 사랑스러운 청년으로 자랐단다.